성도 여러분, 어떻게 잘 보내셨습니까? 저는 오늘 이 시간에 환난의 때를 위한 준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예언서가 말하는 환난의 때는 언제인가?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오늘 살펴볼 말씀은 그리스도인의 환난의 때를 어떻게 준비하는가? 이 두 가지에 대한 질문에 답을 좀 찾기를 원합니다. 제가 먼저 다니엘서에 있는 말씀을 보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다니엘서 11장 40절 이하에 있는 말씀인데요. 마지막 때에 동북에서부터 소문이 이르러 그를 번민하게 하므로 그가 분노하여 나가서 많은 무리를 다 죽이며 멸망시키고자 할 것이요. 그가 장막궁전을 바다와 영화롭고 거룩한 산 사이에 세울 것이나 그의 종말이 이르리니 도와줄 자가 없으리라. 12장 1절. 그때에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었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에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다니엘서 11장 마지막 부분은 마지막 때에 있는 어느 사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과 함께 제가 성경절 한 말씀만 좀 더 읽기를 원합니다. 마태복음 24장 21절 22절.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시리라. 제가 방금 읽었던 마태복음 24장 21절 이하의 말씀은 여기에서 예고되는 징조는 마지막 시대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영감의 기별에 의하면. 자, 그러면 저는 앞서 읽었던 다니엘서의 말씀을 중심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마지막 때에. 여러분, 다니엘서 11장 그 40절에 나와 있는 마지막 때는 히브리어의 에드케치라고 하는데 성경에 딱 5번만 나와요. 그런데 그것도 전부 다 다니엘서 8장 이후에만 나옵니다. 그리고 이 나오는 5번의 반복된 단어는 모두 똑같이 어느 한 시간만 가리킵니다. 이것은 중세 교황권이 끝나는 AD 538년부터 1798년 이후를 가리키죠. 그런데 제가 중간에 생략했지만 44절에 보게 되면 동북에서부터 소문이 이르러 그를 번민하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동북, 동쪽과 북쪽. 동쪽은 하나님의 천사가 오는 곳입니다. 계시록 7장 2절에 의하면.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나타나실 곳입니다. 그래서 7장 2절에는 계시록 다른 천사가 살아계신 인을 가지고 해 돋는 데서부터 올라왔다고 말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사야서 43장 2절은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동편에서부터 온다고 말씀하고 있고, 그리고 시편 48절 2절에는 하나님의 성이 시온산이 북방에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사야서 14장 13절에 보게 되면 북쪽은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동북에서부터 소문이 온다는 것은 하나님의 계시는 어떤 그런 곳으로부터 어느 한 소문, 다른 성경 번역에 의하면 기별이 온다는 것인데, 이것은 마지막 때에 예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신다는 강력한 어떤 기별이 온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실 때가, 그러니까 재림하실 때가 아주 임박했다는 것을 생각한다면 이 말씀은 계시록 14장 6절로 12절에 세 천사의 기별에 적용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 말씀을 조금 더 읽어보면 그 소문이, 기별이 그를 번민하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는 북방왕을 상징하는 교황권을 지칭합니다. 마지막 때에. 무엇이, 왜 어떤 소문이 그 기별 때문에 그를 분노하게 했는가? 여러분, 마지막 때에 동북에서 오는, 특별히 계시록 14장에 나와 있는 세천사의 기별은 마지막 때에 교황권의 재상을 알리는 심판을 선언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동북에서부터 소문이 지금 옵니다. 그 소문 때문에 그가 번민하고 분노합니다. 그리고 돌아가서 많은 무리를 죽이려고 합니다. 핍박으로 환난이 오는 것이죠. 그리고 성경을 이어서 살펴보게 되면 계시록 13장 15절에 그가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그는 성경책은 다르지만 동일한 존재, 비슷한 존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을 다시 정리해 볼게요. 그렇다면 짐승의 우상을 경배하지 않는 자는 몇이든지 죽이고 짐승의 표를 받지 아니하는 자는 매매를 하지 못하게 된다는 거예요. 짐승으로 말미암아 환난이 온다는 것이죠. 아까 제가 방금 읽었던 다니엘서의 말씀과 정리해보면 짐승의 표 환난, 마지막 때 환난은 짐승의 표와 관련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성경을 조금 더 읽어보면 다니엘서 12장 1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때에, 그러니까 제가 방금 읽었던 44절, 45절, 11장 그 이후에 그때에 짐승의 표 환난이 한참 있을 그때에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에요.
이런 미가엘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Who is like God? 누가 하나님과 같으냐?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죠. 그때에 너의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예수께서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자, 그러면 앞에 있는 환난과 다른 겁니다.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입니다. 그때에 내 백성 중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그때에 짐승의 우상을 경배하고 짐승의 표 환난이 있을 그때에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라고 성경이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이 부분도 환난이 있겠고, 근데 그 환난이 그때까지 창세 이후로 그렇게 큰 환난이 없었다. 그 환난이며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큰 환난이라고 말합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 때에 두 가지 환난이 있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잖아요. 첫 번째 환난은 초기 시대에 있기 때문에 짐승의 표 환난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가 있겠고, 두 번째는 큰 환난, 우리가 다른 말로 그 환난 가운데 야곱의 환난이라고 말하는 경우가 있고, 이것은 칠재앙과 그 기간 안에 이렇게 수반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마지막 때에 우리에게 환난이 다가옵니다. 그런데 짐승의 표 환난은 어떻게 진행되냐면, 영감의 기별에 의하면 짐승의 표는 주일 중 첫째 날을 준수하는 것인데, 이 표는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사람들로부터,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로부터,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들로부터 교황의 최상권을 인정하는 자들을 구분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마지막 때에 있는 그런 작은 환난이라고 표현된 짐승의 표 환난은 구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사람들로부터 교황의 최상권을 인정하는 자들을 구분하는 것이 그 환난의 주된 내용 가운데 하나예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것처럼 왼쪽에 보는 것은 하나님의 십계명입니다. 출애굽기 20장에 나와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것은 우리가 편의상 천주교의 십계명인데 약간 차이가 있어요. 보시게 되면 첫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는 하나님에 대한 것이고, 다섯 번째부터 10번째까지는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명령과 그 약속입니다.
자, 첫 번째는 동일합니다. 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오른쪽에 보면 하나의 신 천주를 만유위에 공경하라. 그런데 두 번째 말씀을 보게 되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섬기지 말라. 그런데 우측에 보게 되면 그게 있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보시게 되면 두 번째 계명을 삭제하게 된 거죠. 그리고 두 번째 계명을 삭제하다 보니까 하나가 부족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네 번째 계명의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를 주일로 바꾸고, 하나가 부족하니까 마치 치아가 하나 빠진 것처럼 저 밑에 있는 10번째 계명의 남의 아내나 소유를 탐내지 말라 기별을 절반을 뚝 나누어서 남의 아내를 원치 말고 남의 재물을 탐내지 말라고 바꾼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무리, 그리고 그렇지 않은 무리로 갈라진다는 거예요. 영감의 기별은 이어서 계속, 계속 말합니다. 아직 아무도 짐승의 표를 받은 자는 없다. 영감의 기별 기록들 이 당시에 저들이 빛을 받아들이고 넷째 계명에 대한 의무를 깨닫기까지는 아무도 정죄를 받지 않는다. 알지 못하니까. 그죠? 그러나 거짓 안식일을 강요하는 법령이 반포되고, 아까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네 번째 계명의 그 안식일을 바꾸어서 일요일, 주일 중 첫째 날로 바꾸는 강요하는 법령이 반포가 되고, 일요일 휴업법이 반포가 되고, 거짓 것과 참것을 분명히 구분하는 그 구분선이 그어지게 될 것인데, 그때까지도 계속해서 넷째 계명을 범하는 자들은 짐승의 표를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실제 세상은 말이에요. 영감의 기별을 계속 이어다 보면 보편적 교회 안에 남은 무리가 있어요. 바벨론을 구성하고 있는 교회 내에 존재하는 영적 암흑과 하나님께로부터 분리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단체 안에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큰 무리가 여전히 남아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보편적 교회, 일반적 교회 안에 영적인 암흑과 하나님께로부터 분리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는 아직 알지 못해서 그렇지 진실하게 하나님을 찾고 받은 그 적은 기별을 할지라도 그런 말미암아 신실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들 중에는 이 시대를 위한 특별한 기별을 아직 깨닫지 못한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말씀, 그러니까 짐승의 표와 관련된 하나님의 날을 하나님의 날이 아닌 거짓 하나님의 날, 거짓 안식을 강요하는 법령이 반포가 되고 참과 거짓이 구분하는 선이 분명하게 되면 이 사람들은 그때부터 기별을 찾아 이동하게 돼 있어요. 보편적 교회와 남은 무리 신앙 공동체 가운데에서 선이 그어지게 될 때에 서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서로 자기의 본래의 기별을 찾아서 가게 돼 있죠.
여러분, 짐승의 표 환란이 시작되면 사탄은 국가의 힘을 이용하여서 그리스도인의 신앙과 양심의 자유를 억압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짐승의 표 환란이 시작되게 되면 온전하게 하나님의 율법과 하나님의 진리가 더욱더 드러나게 되면 사탄은 국가의 힘을 종교단체와 연합함으로 말미암아 이용하여서 그리스도인의 신앙과 양심의 자유를 억압하는 거예요. 강제하는 것이죠. 그때에 사람들은 그것을 보고 선택을 해야 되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보게 되면서 하나님의 남은 무리 신앙 공동체 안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자, 제가 여기 보시면 그림이 하나 있습니다. 배가 있어요. 여러분, 노아 시대에, 노아의 때가 인자의 때와 같다고 했는데, 노아 시대에 은혜의 시기, 하나님의 은혜가 끝날 때가 홍수가 났을 때였나요? 방주문이 닫혔을 때였나요? 제가 나중에 조금 이 부분을 다시 다룰 건데, 노아 시대에 120년의 은혜의 기간이 끝났을 때가 홍수가 났을 때 비가 막 내리고 있을 때였나요? 아니면 노아의 가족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방주 안에 들어가고 난 다음에 방주문이 닫힐 때였나요?
닫힐 때요.
네, 맞습니다. 닫힐 때예요. 방주문이 닫힐 때란 말이에요. 그런데 영감의 기별을 읽어보면 노아의 가족은 그 방주문에 들어가고 난 다음에 바로 하늘로부터 비가 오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한 일주일 정도 또 다른 시험의 기간에 있었어요. 근데 분명한 사실은 그네들이 방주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따라서 은혜의 시기는 방주문이 닫히면서 끝나게 되고, 은혜의 시기가 지나고 난 다음에 방주 안에 하나님의 구원 가운데 그들의 가족이 머물러 있었지만, 여전히 그네들은 방주 안에 구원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에 갈등을 갖고 있었어요. 물론 하나님의 구원 안에 있었지만 말입니다. 그리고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사흘이 지나고 그리고 7일이 지나고 난 다음에 하늘에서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했죠. 여러분, 은혜의 시기를 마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큰 환난 속으로 들어갈, 우리가 야곱의 환난이라고 하는데, 즉 은혜의 시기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죄의 용서함을 받고 구원을 받은 무리가 그 은혜의 시기를 통과하고 난 다음에 큰 환란이 준비되어 있는 그런 칠재앙이라고 하는 일곱 재앙이라고 하는 그 안에 있는 야곱의 환란이라고 하는 그쪽으로 옮겨갈 때에 어떤 사람인지 한 사람도 이미 방주 안에 들어간 것과 동일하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잃어버린 사람은 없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작은 환란을 통과하고 난 다음에 살아서 물론 그 가운데 소망 가운데 잠든 사람도 있겠지만 은혜의 시기를 통과하고 살아서 하나님의 야곱의 환란, 큰 환란 가운데 들어간 모든 사람은 전부 다 구원받은 사람만이 거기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16장 조금 더 보면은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첫째 천사가 가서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하나님의 인을 받은 은혜 시기 가운데 죄의 정결함을 받은 사람에게는 이게 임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죠. 요 기간에 이런 그런 그 재앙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은 이렇게 질문할 겁니다. 또 밤의 이상 중에 매우 감명 깊은 장면이 내 앞으로 지나갔다. 나는 거대한 불덩이가 어떤 아름다운 저택들 사이에 떨어져 순식간에 그것들을 태워버리는 것을 보았다. 나는 어떤 사람이 말하는 것을 들었다. 우리 하나님의 심판이 지상에 다가오는 것을 알았지만 이렇게 빨리 올 줄은 몰랐다. 그러자 다른 사람들이 고통스러운 음성으로 말했다. 그대들은 알고 있었다고? 그렇다면 왜 우리에게 알려주지 않았는가? 우리는 전혀 몰랐다. 사방에서 이 같은 비난을 말을 하는 것을 나는 들었다. 여러분, 이 땅에 있는 사람이 아무리 견고하고 정말 멋지게 지은 아름다운 저택과 마천루 같은 빌딩들도 순식간에 다 사라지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말하는 걸 들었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빨리 올 줄은 몰랐다고. 그러자 그 옆에 있는 다른 사람들이 고통스러운 말로 했다고 하잖아요. 알고 있었냐고. 왜 우리에게 말해주지 않았냐고. 우리는 알지 못했다. 여러분, 일곱 재앙이 내리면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단 한 사람의 의인도 죽지 않고 구원을 받는다는 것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성취될 예언의 확실한 순서 그림을 제가 잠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노란 부분 보면 우리 현재 시간 가운데 있고 은혜 시기 끝나기 전까지 초기 작은 환란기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 환란기는 궁극적으로 개인적인 환란은 물론 달라요, 여러분, 사람에 따라서. 그런데 예언의 성취 관점에서 보게 되면 이것은 일요일 법령을 중심으로 조금 더 강한 초기 환란이 이르게 될 것입니다. 은혜의 시기가 끝나고 난 다음에 우리는 큰 환란이라고 하는 다니엘서 12장 1절에 나와 있는 또 다른 환란 가운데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두 번째 환란 가운데 들어가는 모든 사람들은 여러분 이미 하나님의 인을 받고 죄로부터 정결함을 입었으며 그리고 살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맞이할 사람들이라는 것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 그러면 그리스도인의 환란의 때를 어떻게 준비하면 좋겠는가? 이걸 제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시편 50편 15절. 환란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희를 건지리니 너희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환란 날에 나를 부르라. 여러분, 사실 우리는 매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살아가잖아요. 그런데 성경은 말합니다. 환란 날에 다시 나를 부르라. 물론 로마서 10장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구원을 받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뭐냐면 평상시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동행하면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환란 날에도 하나님을 부르라 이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찾으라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건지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환란의 때를 준비하는 가장 훌륭한 방법은 뭐냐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고요. 매일 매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자아를 죽이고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성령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제가 한 석 달 좀 되었을까요? 어떤 신자가 저희 사택을 방문하게 되었어요. 물론 그 신자는 지금 제가 섬기고 있는 교회 신자는 아니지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저희 집을 방문하게 되었어요. 대화가 어떻게 진행됐는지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하지는 못해요. 그런데 대화의 도중에 이런 게 있었어요. 목사님, 저는 말이에요. 마지막 환란의 때를 준비하기 위해서 이것, 이것, 이것을 준비하고 있어요. 무엇을 사가지고 이렇게 저장하고 있더라고요. 본래 그분은 그런 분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어디에서 말을 들었는가 그걸 이렇게 준비하고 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영감의 기별을 읽어드렸는데요. 제가 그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주님께서 환난의 때에 우리들의 일시적인 필요를 준비하고자 하는 것은 성경과 배치된다는 것을 보여주셨다. 나는 만일 성도들이 일시적으로 또는 들판에 음식을 저장해 두므로 칼이나 기근 또는 염병의 땅에 이르는 환난의 때에 그것을 폭도들의 손에 의해 빼앗기게 될 것이며 낯선 자들이 그들의 들에 그것들을 쌓아두게 될 것이다. 아니라는 것이죠. 다시 앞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 환난의 때를 준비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자기의 자신을 돌아보는 거예요. 내 속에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지만 그러나 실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내 마음대로 살아가지는 않는지, 하나님의 성령께서 내 마음에 강력하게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성령의 법을 내 마음판에 새기기를 원하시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본래 가지고 있는 속성, 내가 안전하게 생각하고 있는 어떤 그 어떤 컴포트 존, 이 여기로부터 벗어나기를 싫어하지는 않는지 나를 돌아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주를 찬송하고 주의 성령께서 통일하게 다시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거룩한 율법을 새기시기를 소망하는 것이죠. 제가 한 가지 이야기를 하고 오늘 말씀을 좀 정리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아시는 내용인데 중동에 지금 보시는 그림처럼 코카콜라 영업사원이 중동에 파견을 갔습니다. 그런데 그가 중동에 가서 코카콜라 콜라 회사 영업사원이 영업을 하고 실패하고 미국에 돌아왔어요. 한 친구가 물었습니다. 이복의 친구, 왜 아랍에서 실패했는가? 사실은 말이야, 중동에 파견되었을 때 모든 사람이 코카콜라를 알지 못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생각을 했지. 잘만 하면 여기에서 대박이 날 것 같다는 생각을 했던 거야. 근데 내가 아랍어를 알지 못하잖아. 그래서 어떻게 하겠어? 포스터 3장을 만들어서 온 시내에 뿌렸지. 내용이 이런 겁니다. 한 남자가 탈진해서 완전히 사막에서 죽어가고 있어요. 이럴 때에 우리 회사의 코카콜라를 마시면 그럼 벌떡 일어나가지고 달린다는 광고야. 오, 그럼 정말 대단한 효과를 받겠는데? 아니, 그런데 말이야, 내가 하나 놓친 게 있었어. 아랍 사람들은 오른쪽에서부터 글을 읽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말이야. 달리다가 마시면 죽는다.
살릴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이해가 안 되면 오해가 됩니다. 오해가 쌓이면 거기에서부터 죄된 본성으로 말미암아 곡해가 자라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인생의 마지막 결승점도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마지막 환난의 때. 하지만 그 환난의 때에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가장 큰 은혜가 거기에 있고요. 하나님의 성령의 가장 가장 강력한 역사가 그 환난의 시기 가운데 있습니다. 조금 더 있다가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릴 때 살펴보겠지만 늦은 비 성령도 그 가운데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환난의 때가 어떻게 오는가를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환난의 때를 어떻게 준비하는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쪼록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또 하루를 살아가실 건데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저희를 깨우시고 새벽 기도라고 하는 시간 속에 들어오게 하시고 주를 찬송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말씀을 듣게 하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판에, 우리의 본성에 선하지 않는 것들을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로 정결하게 하시고 그 판에 본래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새기셨던 선한 성품을, 그 율법을 주께서 새기시기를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된 본성과 습성으로 말미암아 자꾸 그 율법이 지워질까 두려우니 하나님 성령의 강력한 은혜로 이 가운데 기록하시고 이것을 바라보면서 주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우리 가운데 죄로부터의 자유와 하나님의 율법과 말씀 안에 머무는 기쁨을 얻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